안녕하세요. 통일담담의 조수빈입니다. 지난 유월이었죠. 북한 인권 문제를 의제로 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공식회의에서 한 탈북 청년이 북한 인권에 대해서 국제사회에 관심을 호소했습니다. 자, 오늘은요, 그 주인공 탈북민 김금혁 씨와 함께 북한 인권 또 남한사회 정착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굉장히 낯이 익으세요.
저도요. <laughs>
<laughs> 방송을 진짜 많이 하시더라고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이야기 손님은 통일부 청년 인턴 이메리 씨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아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환한 미소를 가진. 그러면 지금 전공을 뭘로 하셨어요?
저는 방송연예 전공이고,
아, 북한에서 오셨는데 방송 달인. 그냥 방송 달인. <laughs> 앞으로의 방송 달인. 국가보훈부 장관 정책보좌관을 지내기도 하셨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자, 김금혁 어떤 사람입니까?
항상 제가 어디 가서 저에 대해서 소개를 할 때 늘 빠뜨리지 않고 하는 문장이 있습니다. 저는 평양에서 온 김금혁입니다 라고 소개를 합니다.
음.
즉 뭐 북한에서 온 탈북민 이거 다 빼고 그냥 우리는 한반도에 사는, 나는 평양에서 온 사람, 너는 부산에서 온 사람, 너는 대구에서 온 사람, 태어나서 나서 자란 곳이 평양이다 보니까 하필이면 네, 그 내가 이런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라는 걸 설명하려고 할 때 가장 적절한 게 결국은 고향을 얘기하는 거라서 평양에서 온 사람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편입니다.
음. 음. 아, 예. 음, 음. 어, 이게 한국어로 치면 뭐 압구정동에서 온 <laughs>
음.
<laughs> 네, 뭐 그런 의도는 전혀 없습니다.
누굽니다. 이걸 비슷해서 여쭤봤죠. 이력이 대단하세요. 평양인데, 야, 김일성 종합대학, 영문과.
네.
그러면은 그 북한 입장에서는 적의 언어 아닙니까?
이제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또 적을 알아야 또 적을 상대할 수 있다라는 그런 논리가 북한에 있거든요.
음. 예.
우리가 봤을 때는 미국에 대해서 혹은 서방 세계에 대해서 북한은 아예 알려주지 않는 것 아니냐라고 생각들을 하시는데 디테일한 부분들까지도 배울 수 있는 여러 가지 기회가 있습니다.
음. 음. 근데 한국보다는 영어 컨텐츠 노출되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그럼 스파르타식으로 하나요? 북한이니까?
좋은 질문이신데요.
예.
일단은 학교 안에 들어가면, 교문 안으로 들어가면 그 안에서는 이제 한국어를 사용할 수 없고요. 교문에 들어설 때부터 하루에 한 삼백 개에서 사백 개 정도의 단어 시험을 매일 보거든요.
매일?
예, 그래서 교문에서 선생님하고 이제 일 대일로 손답을 주고받고 거기서 이제 틀리는 사람은 못 들어갑니다. 못 들어가고 이제 마당을 쓸고 들어가거나 화장실을 청소하고 들어가거나, 그리고 매주 그 학과 경연이라는 걸 통해서 그 시험을 계속 보거든요.
<gasps> 야.
그래서 그 시험 성적이 다음 주 월요일에 그 벽에 붙어 있어요.
야.
그러면서 굉장히 이제 창피하죠.
왠지 북한에서 영어 공부하면 좀 못할 것 같은데. 근데 그뿐만이 아니라 이천십 년에 중국 베이징 유학을 했어요.
예.
또 북한 인권 관련해서 해외에서 여러 활동을 한다고 들었습니다.
예.
중점적으로 하고 있는 북한 인권 그 알리는 활동 어떤 게 있을까요? 해외에서?
유엔 안보리에 갔을 때 이제 그 제가 했던 메시지의 중점적인 내용은 어, 안보리라는 조직은 사실 어, 인권 문제를 거론한다기보다는 핵과 무기라든가 이런 국제사회의 어떤 안보에 영향을 미치는 이슈에만 집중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중요한 회의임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북한 인권 문제는 조금 아, 약간의 그 테이블 아래에 있었거든요. 논의가 잘 되지 않았고 어, 이제 그런 자리에서 이제 북한 인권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결국 북한의 어떤 핵 위협이라든가 미사일 위협을 제거하는 근본적인 어떤 그 첫 번째 단계가 될 것이다라는 점에 대해서 유엔 안보리에 참석했던 그런 나라 대표들을 설득하는 것에 좀 더 집중을 했던 것 같고요.
음.
아마 앞으로 정례적으로 열릴 것 같습니다. 그런 회의는.
북한 인권에 대해서 제가 이제 통일 담담 하다 보면은 해외에서 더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 이제 외국 분들 많이 만나니까 반응의 차이가 있습니까?
어, 좀 안타깝지만 네, 반응의 차이가 좀 많이 있는 편이고요.
음.
제가 이천십팔 년부터 미국에서 그리고 영국에서 혹은 독일에서 만났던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 북한 인권에 대한 접근이 굉장히 신선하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어떤 면에서요?
어, 그것을 어떤 정치적인 이슈로 보는 게 아니라 인권적인 가치로 들여다보는 것이었죠. 그러니까 그 북한 인권 문제를 거론하는 것이 본인의 어떤 당리당략이나 그런 거에 전혀 관계된 것이 아니라 오직, 어, 어떤 인간 대 인간의 문제로 받아들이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조금 더 뭐랄까요, 퓨어하게 그거를 좀 아, 이해하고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그 문제를 알려고 하고 그런 게 보였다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게 제가 성급한 일반화일지는 모르겠지만 조금은 정치적으로 좀 사용되는 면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데서는 아예 거론조차 안 할 때도 있고, 또 어떤 데서는 또 그것이 또 다르게 또 사용될 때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일반 국민들이 느꼈을 때 인권에 대해서 조금 피로해하는 것 아닌가라는 좀 있더라고요.
음. 네. 음. 그렇죠. 조금은 아니죠. 예, 예. 저도 약간 찔리는 게 북한 인권에 대한 여러 가지 좀 끔찍한 이야기도 듣고 안타까운 얘기를 많이 듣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마음에서 어떤 인간 대 인간으로서 어, 연민도 느끼고 정말 도와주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하면서도 하면서도 왠지 한국에서 공적으로 이런 얘기를 많이 하면은 정치적 성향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좀 생각이 다른 사람들한테 의도를 의심받을 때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 거 많이 느끼셨어요?
그 사실 최근에도 사실 뭐 하루에도 한 세네 번씩 그런 얘기를 듣습니다.
어,
그리고 방송 활동이 많아지다 보면 이제 유튜브 같은 것도 많이 나가는데 뭐 댓글 보면 뭐 쟤는 나중에 정치할 애다.
네네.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벌써 빌드업 하는 거다.
어,
이런, 아, 제가 의도치 않은 그런 혹은 제가 원하지 않는 반응들이 많이 있을 때가 있거든요.
음,
근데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놓고 봤을 때 여전히 북한 인권이라는 이슈가 우리나라에서 소비되는 그 과정은 상당히 아, 좀 이질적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어.
특히나 북한 인권은 사실 대한민국 국민들한테는 더더군다나 중요한 문제고, 네, 그렇죠.
같은 사람들이잖아요.
이게 남의 얘기가 아니잖아요.
예. 우리가 그럴 수도 있었고, 사실.
그렇죠.
예.
세대가 어려질수록 좀 소외받는, 아예 이제 관심조차 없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제가 이천십팔 년에 미국의 고등학교에 가서 강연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 고등학교 내에 그 북한 인권 동아리가 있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 친구들한테 물어봤어요.
너희는 이 북한에 뭐 가족이 있는 것도 아니고 북한에 어떤 그 relationship이 없는데 왜 그렇게 북한 인권에 열심이냐. 어, 나처럼 북한과 연관이 있는 사람도 너희만큼 열심히 못하는 것 같다라고 했더니 그 친구들이 되게 아무렇지 않게 그냥 나는 태어나 보니까 자유가 있던 사람이고, 근데 그런데 태어나면서도 자유가 없이 사는 사람들, 즉 자기와 완전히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하루에 한 오 분 정도 시간 내서 얘기하는 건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다. 오히려 그걸 함으로 인해서 자기가 자유인으로서 조금 더 긍지를 느낄 수 있다라는 얘기를 듣고 제가 그때 아, 인권활동 정말 열심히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음, 음. 저도 이게 비슷한 생각할 때가 가끔 이제 앉아있다 보면은 신이란 존재가 있다면 딱 튀겼어, 나를 어디서 태어날지. 근데 정말 요만큼만 갔으면 북한에서 태어났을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내가 어떤 삶을 살았을까. 젊은 친구들이 요새 어떻습니까? 이십 대, 뭐 삼십 대 사람들 만나면 이런 얘기 좀 하나요?
분단 이후에 태어났기 때문에 아예 이러한 것에서는 생각을 안 하고 있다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음. 음.
관심조차 없다는 게 요즘 현실인 것 같아요.
예.
근데 지금 금혁 씨가 하시는 것처럼 개인이 여기 정부나 나라에서 말고 개인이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게 진짜 중요하구나 생각을 하게 됩니다.
찔리는 질문 하나 드리고 싶은데 생각해보세요. 평양에서 김일성 종합대학 나왔어요.
네.
북한에서 잘 나갔잖아요.
아, 네.
그럼 사실 이 사람이 북한에서, 북한에도 많은 계층의 사람들이 존재하지 않습니까?
네.
성분이 좋지 않은 사람, 또 오지에 있는 사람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 사람 입장에서는 뭐야, 북한에서 잘 먹고 잘 살다가 <laughs> 와서 자기가 무슨 인권 탄압을 당했다고 인권운동을 하느냐.
사실 제가 유학을 나갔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뭐 잘 아시겠지만 북한에서는 소위 그 뭐 엘리트 코스라고 하는 것들을 다 차근차근 밟아서 유학도 마치고 북한으로 돌아가면 이제 외교관이 되고 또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어떤 약간의 주어진 운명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요새 그 북한 외교관 월급 나오는데 얼마 안 되더라고요.
그런 사람도 <laughs> 여러 가지가 있죠.
<laughs> 네.
하지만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소위 말하는 그 북한에 대한 그 뭐 자부심 이런 게 좀 있었어요. 유학 나왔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그랬을 것 같아요. 예.
하지만 그 시간이 좀 지나면서 한 삼 개월 정도의 시간이 흐르면서 이제 제가 몰랐던 부분들을 좀 많이 알게 됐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북한의 그런 인권 문제가 존재한다는 것에 대해서 어, 직감적으로는 알고 있었지만 그것이 어떤 형태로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타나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고 있었다라는 것. 북한에 있을 때 한국 드라마를 보다가 그 보위부에 잡혀가서 삼 일 동안 이제 잠을 안 재우는 고문을 당한 적이 있거든요.
아, 진짜요?
예, 그럼 많이 맞기도 했고. 하지만 그때는 그것이 인권 탄압인 줄 몰랐어요. 그러니까 그뿐만 저는 사실 잘 살았으니까 삼 일 만에 풀려났지.
음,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뭐 학교에서 추방도 되기도 하고 최근에는 반동문화사상 배급 때문에 죽이기도 하잖아요, 북한이. 근데 그런 여러 가지 북한 정권의 탄압에 대해서 이것이 인권 탄압이고 나의 어떤 기본권을 해치는 매우 심각한 범죄 행위라는 것에 대해서는 전혀 인지를 못하고 있다가 유학을 나오게 되면서 이제 아, 그런 것들이 사실 국제사회의 어떤 보편적인 기준에서 봤을 때 굉장히 낙, 낙후하고 잘못된 것이었구나.
범죄구나. 예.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가지고 있던 기준은 철저히 북한 당국이 요구했던 그 세뇌받은 교육 하에 기초한 그 기준이었는데 그것이 이제 세상 밖으로 나오면서 아, 국제사회가 어떻게 돌아가고 국제사회가 특히 북한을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는지, 중국이 북한을 어떻게 바라보는지 그런 것들을 좀 깨닫게 되면서 되게 많은 혼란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금혁 씨 정도면은 북한에서도 지도층이 됐었을 거고, 그러면 내부에서 좀 바꿔보려 노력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뭐 대한민국 사회가 싫다고 해서 다 나가는 게 아니라 이 안에서도 또 변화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생각은 안 해봤어요?
네네.
내가 북한 내부에서 잘 나가는 사람이 돼서 이 안에서 좀 바꿔보겠다.
네. 사실 일단 그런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그와 관련돼서 여러 가지 같이 유학을 나왔던 친구들이랑 책을 읽는 모임을 만들어서 한 십 년 정도 지나면 우리가 북한의 어떤 실질적인 권한이나 여러 가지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을 때 좀 이 긍정적으로 이 사회를 바꿔보자라는 생각으로 이제 공부를 하기 시작했었는데요.
음, 음, 음,
새로운 세상에 대한 공부라는 그 행위 자체가 북한 정권 입장에서는 반역이거든요.
음.
어마어마한 반국가 범죄 행위고.
그런 생각하는 것 자체가 간첩 같은 행위인 건가요?
그렇죠.
예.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어떤 그 북클럽 독서 모임 활동 자체가 발각이 됐고요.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는 사실 한국행을 계획하고 온 건 아닙니다. 네, 그래서 브로커도 없이 그냥 무작정 이제 북한 그 보위부가 저를 그 체포하려고 해서 그걸 피해서 기숙사를 탈출을 해서 그냥 발이 닿는 대로 왔습니다.
아, 어떻게 온다고 올 수 있는 거예요?
어, 뭐 소위 말하는 고생이란 고생은 다 했죠. 거기서 그때. 네.
그랬구나.
뭐 평소에 알고 지내던 뭐 한국인이 있는 것도 아니었고요.
부모님한테 다 얘기도 하지 못하고.
뭐 예, 편지를 날릴 수 있는 시간적 여유조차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한테는 문자 정도만 남겼고요.
예.
바로 이제 핸드폰을 그 자리에서 부시, 부셔버리고 이게 이제 도청당하고 이제 추적당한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부셔버리고 이제 바로 기숙사를 탈출을 했는데 제가 기숙사를 탈출하고 나서 한 두 시간 정도 뒤에 북한 보위부가 제 방을 다 뒤져서 하나도 남김없이 다 가져갔다고 하더라고요.
예. 혹시 그 북클럽에서 이상한 책 읽은 거 아니에요? 무슨 책 읽었어요?
저희 뭐 플라톤의 국가론 같은 거 읽었고요. 사실 국가론은 그렇게 북한 체제에 위협적인 책도 아닙니다.
그렇죠. 오히려 좀 강한 국가를 얘기하는 거니까.
오히려 철, 그렇죠. 이 철인 통치를 얘기하는 그런 것이고, 그리고 북한이 허락하지 않은 서양 철학을 읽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겁니다.
예. 근데 그것도 문제가 돼요?
그리고 존 스튜어트 밀의 자유론 읽었었고요.
또 무슨 책 읽었어요? 아,
정말 모든 페이지가 해질 정도로 저희가 그걸 정말 탐독했었고.
대학교 때 북클럽이나 동아리 같은 거 했죠?
네.
예.
네.
요런 거 상상해 봤습니까?
<laughs> 아니요, 전혀 못했죠.
아, 예. 얘기 들으니까 어때요?
진짜 말씀하신 대로 그냥 툭 튕겨나가서 저 남한, 북한 이렇게 갈라져서 살았는데 너무 생활 환경이 다른 것 같아요.
예. 예. 음.
그냥 진짜 그 분단국이라는 이름으로 저희는 남한에 태어났는데 이렇게 다른 삶을 살 수가 있나?
같이 북클럽 그 책 읽었던 친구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뭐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그 부분은.
아, 알겠습니다.
네.
자, 아주 흥미진진합니다. 이분이 또 남한에 와서 굉장히 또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북한 외교관을 꿈꿨던 엘리트 청년 금혁 씨가 남한 사회에서는 또 어떻게 적응했을까요? 자, 다음 시간에 흥미진진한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통일 담담.